네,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정성화 배우님 준비한 포즈 있으실까요? <laughs> 아주 유쾌한 포즈를 준비하셨군요.
아니요, 어, 수상 소감을 준비하기보다는 어, 진짜 그 이 대종상에 초청받은 게 제가 처음이어서 너무 떨립니다 지금. 그리고 그 온 것만으로도 정말 꿈꾸는 것 같고 너무 영광스럽습니다. 그래서 어, 수상 소감 만약에 제가 타게 되면 그냥 그 자리에 가만히 서 있을 것 같은데요. <laughs> 지금이요?
어, 지금 해주실 수 있나요? <laughs>
장부가 세상에 태어나. 예, 그렇네요.
아, 여러분 박수 다시 큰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와, 너무 멋지시네요.